과거 중학생 때 학교 다녀와서. 엄마, 저 왔어요. 어, 우리 아들 학교 잘 다녀왔니? 아빠는요? 오늘도 안 들어오셨어요? 그러게, 이번엔 아빠가 오랫동안 안 들어오네. 무슨 일 생긴 건 아니겠지? 아니, 아빤 정말 너무하는 거 아니야? 엄마 몸도 안 좋은데 매일 어디를 그렇게 다니는 거야? 아이, 아빠가 일이 많아서 그러실 거야. 안에 계십니까? 경찰서에서 나왔습니다. 경찰서요? 아니, 무슨 일이시죠? 이 사진 속에 있는 남성 남편분 맞으시죠? 네, 우리 남편 맞는데요. 우리 남편한테 무슨 일 생긴 거 아니죠? 남편분이 지난밤 대치동 저택에서 물건을 훔치다가 경찰에 잡혔습니다. 지금 시간 괜찮으시면 조서 작성하러 같이 경찰서로 동행 좀 해주시죠. 아, 우리 남편이요? 아, 그럴 리 없어요, 형사님. 오해일 거예요. 그 사람 평생 무단횡단도 한번 못한 사람인데요. 죄송하지만 현행범으로 체포되셨기 때문에 확실합니다. 아, 안 돼. 어, 아주머니, 아주머니! 어, 우리 엄마 왜 그래요? 괜찮아? 아저씨, 우리 엄마 좀 살려주세요. 여보세요? 일일구죠? 여기 사람이 쓰러졌습니다. 바로 출동 부탁합니다. 엄마, 눈 좀 떠봐. 엄마! 다음 날. 아, 아들 왔니? 엄만 좀 어떠니? 괜찮아? 엄마 지금 중환자실에 입원했어요. 상태가 어떤데? 병원엔 누가 있는 거야? 네, 할머니가 보고 있어요. 의사 선생님 말로는 못 깨어날 수도 있다고. 아빠가 지금 병원에 갈 수가 없어서 정말 미안하다. 아빠가 병원에 왜 가요? 엄마, 아빠 때문에 쓰러진 건데. 엄마 눈 못 뜨면 아빠가 죽인 거나 마찬가지예요. 미안하다. 아빠가 너를 볼 낯이 없구나. 어디 잠깐 가 있을 곳은 있니? 아까 형사님들 통해서 곧 감옥에 들어간다고 들었어요. 전 할머니 집에 가 있기로 했으니까 앞으로 저 신경 쓰지 마세요. 아빠가 출소하면 찾아갈게. 그동안 몸 조심하고 잘 있어. 아니요, 저 찾아오지 마세요. 도둑질이나 하는 아빠 창피하니까. 몇 주 후. 아무래도 이제 곧 임종하실 것 같으니까 들어가서 인사해야 될 것 같다. 네. 따로 더 연락할 가족은 없니? 네, 할머니하고 저밖에 없어요. 그래, 어머니께 마지막 인사 잘 드리고 나오렴. 고등학생 때.
야, 도둑놈 온다. 야, 조용히 해. 다 듣겠다. 뭐 어때? 쟤네 아빠 교도소에 있는 거 우리 학교에서 모르는 사람 있어? 아, 어쨌든 야, 체육시간 늦겠다. 빨리 나가자. 지갑이랑 다 챙겨서 나가자. 도둑놈이 훔치면 어떡해? 나 도둑 아니야. 내가 훔치는 거 너네가 봤어? 누가 뭐래? 왜 혼자 난리야? 너희가 그랬잖아. 도둑놈이 훔치면 어떻게 하냐고. 우리가 도둑놈이 너라고 했어? <laughs> 괜히 네가 찔려서 그런 건 아니고. 나 좀 가만히 둬. 내가 너희한테 뭘 잘못했다고 그래? 아, 야, 짜증난다. 빨리 나가자. 아, 도대체 나한테 왜 그러냐고. 몇 년 후 대학생. 모르는 번호인데 누구지? 여보세요? 여보세요? 말씀하세요. 저 말씀 안 하시면 전화 끊습니다. 아, 잠깐만. 아빠야, 끊지 마라. 잘 지냈니? 할머니한테 아버지 출소했던 소식은 들었어요. 어, 바로 연락하려고 했는데 아빠가 자리라도 좀 잡고 연락해야 할 것 같아서. 네, 어떻게 지내세요? 교도소에서 알게 된 형님 카센터에서 일 배우면서 지내고 있어. 다행이네요. 근데 갑자기 왜 연락하셨죠? 너만 괜찮다면 얼굴이라도 한번 봤으면 해서 꼭 해주고 싶은 이야기도 있고. 죄송해요. 지금까지 아버지 없이 살았던 것처럼 앞으로도 혼자 살고 싶어요. 한 번만, 단 한 번만 만나서 얘기하면 되는데 기회를 줄 순 없겠니? 제가 교도소에 계신 아버지 때문에 학창시절을 얼마나 끔찍하게 보낸 줄 아세요? 이제 좀 잠잠해졌는데 다시 아버지와 엮이라고요? 미안하다. 난 그런 일이 있는 줄도 몰랐어. 당연히 모르셨겠죠. 그러니까 앞으로도 모르고 사세요. 그게 서로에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 네가 그렇게 하고 싶다면 항상 건강하기를 바랄게. 아버지도 건강하세요. 이만 전화 끊을게요. 삼 년 후. 엄마, 눈 좀 떠봐. 엄마, 엄마. 당신 괜찮아? 아, 또 악몽 꿨구나. 어, 벌써 몇 년이 지났는데 아직도 그날 꿈을 꿔. 그 경찰들 찾아오고 당신 어머니 쓰러지신 날 얘기하는 거지. 한동안 잠잠해졌다 싶었는데 요즘 다시 꾸네. 아마 그때 일이 당신한테 너무 충격적이어서 트라우마로 남아있는 것 같아. 그 당시 난 너무 어렸으니까. 게다가 지금 생각해보면 한창 부모가 필요할 나이였는데 한 번에 어머니 아버지를 다 잃어서 더 힘들게 다가왔던 것 같아.
<laughs> 당신 정말 힘들었겠다. 아직도 어머니가 많이 생각나는구나. 뭐, 이렇게 꿈으로까지 꾸는 거 보면 많이 보고 싶지. 아버지는 어때? 아버지는 안 보고 싶어? 당신이 얘기하고 싶지 않아 하는 것 같아서 자세히 얘기해 본 적은 없지만 출소하셔서 당신한테 한번 연락 왔다고 하지 않았어? 어, 한 십 년 전쯤에. 근데 아버진 보고 싶지 않아. 왜? 그래도 당신 아버지이고 우리 아이들 할아버지인데 난 기회만 된다면 당신 아버지 만나서 인사 한번 드리고 싶은데. 우리 어머니 쓰러진 것도 결국 아버지 때문이고 내가 학창시절 애들한테 놀림거리가 된 이유도 아버지 때문이야. 결국 내 불행의 시작이 아버지인데 내가 그런 아버지가 보고 싶을 리가 없잖아. 그래도 가족인데 당신이 나중에 후회할까 봐 그렇지. 내가 아버지 어디 계신지 한번 알아볼까? 됐어. 뭘 알아봐. 어디 있는지 알아도 난 찾아갈 생각 없으니까 쓸데없는 일 만들지 마. 알겠어. 근데 지금 시간이 몇 시쯤 됐지? 새벽 네 시야. 아, 미안해. 내가 악몽 꾸는 바람에 당신 잠을 또 깨웠네. 괜찮아. 당신도 원해서 악몽 꾸는 거 아닌데 얼마나 힘들겠어. 고마워. 이제 좀 진정된 것 같아. <laughs> 다시 잘 수 있겠어? 그럼 얼른 눈 좀 더 붙여. 좀 이따가 출근해야 되잖아. 알겠어. 당신도 좀 더 자. 몇 달 후. 여보세요? 네, 여기 대학병원 응급실인데요. 아버지께서 쓰러지셔서 보호자분께 연락드렸어요. 무슨 아버지요? 김정남 씨 아들 아니세요? 아, 아, 네, 맞아요. 쓰러지셨다고요? 어디서요? 다행히도 사람 많은 버스 정류장에서 쓰러지셔서 바로 저희 병원으로 호송되셨어요. 제가 꼭 가야 되나요? 당연하죠. 보호자가 아드님 한 분밖에 없으세요. 그리고 자세한 건 검사해봐야 하겠지만 아버지 상태가 심각하셔서 병원에 오셔서 이야기해보셔야 될 것 같아요. 아, 할 수 없죠. 그럼 병원의 정확한 위치 좀 저한테 문자로 보내주실 수 있을까요? 네, 보내드릴게요. 며칠 후. 김정남 씨 보호자 되시나요? 네, 안녕하세요. 간호사분들이 신경외과 쪽으로 안내해 주셔서요. 네, 이쪽으로 앉으세요. 상태가 어떤가요? 아직 의식이 돌아오지 않으셨다고 하던데. 그게 상황이 좋지 않습니다. 이번에야 아버님 정신이 돌아온다고 해도 또 언제 쓰러지실지도 모르고요. 언제 다시 쓰러지실지 모른다고요? 네, 이미 뇌종양이 깊게 퍼져 있습니다. 수술하는 방법은 없는 건가요? 이미 시기를 놓쳐서 수술은 의미가 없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번엔 의식이 돌아오시겠지만 그래도 딱히 저희가 손쓸 수 있는 방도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그럼 얼마나 더 사실 수 있는 거죠? 그건 확답해드릴 수 없습니다. 사람마다 다 다르고요. 일 년도 안 되실 수도 있고 삼, 사 년, 길게는 오 년까지 더 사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알겠습니다. 일단 그렇게 알고 있겠습니다. 아버지 의식 돌아오시면 그때 다시 방문하겠습니다. 그날 저녁. 병원 다녀왔어? 아버진 괜찮으신 거야? 아니, 별로 안 좋으신가 봐. 왜? 자세히 좀 얘기해봐. 뇌종양이 깊이 퍼져서 이미 손쓰기 힘든 상황이라고 의사가 얘기하더라고. 아, 무슨 그런 이야기를 그렇게 아무렇지도 않게 얘기해? 그럼 내가 어떻게 반응해야 되는데? 뭐 평생 모르고 살아온 아버지 아프시다고 눈물이라도 펑펑 흘려야 되는 거야? 누가 그러라고 했어? 그치만 아버지가 많이 아프시다는데 슬퍼하는 게 당연하지. 이웃이 아프다고 해도 안타까운 일인데 남도 아니고 가족이잖아. 내가 아버지를 남보다 못하다고 생각해서 그런가 보지. 당신 마음 이해 못하는 건 아닌데 너무 예민하게 반응하는 것 같아. 언성이 좀 높았다면 미안해. 사과할게. 하지만 오늘은 아버지 얘기 그만하고 싶어. 아버지 의식 돌아오면 병원에서 연락 준다고 했으니까 당신도 계속 신경 쓰이면 그때 같이 병원에 가자. 알겠어. 다음엔 나하고 같이 가자. 알겠어. 생각해보니 당신 오늘 하루 많이 힘들었겠다. 얼른 들어가서 쉬어. 알겠어. 나 먼저 씻고 잘게. 며칠 뒤. 여보세요? 여기 병원인데요. 할아버지 의식 돌아오셨어요. 면회는 가능한 건가요? 네, 낮에 일반 병실로 옮기셨어요. 네, 제가 직장 때문에 바빠서 주말에 가겠습니다. 주말. 아버지, 저 왔어요. 간호사 선생님이 아들이 왔었다더니 진짜였구나. 이게 얼마만인지. 잘 지냈니? 네, 몸은 좀 어떠세요? 괜찮다. 오랜만에 아들 얼굴 보니까 오히려 힘이 난다. 옆에 같이 오신 분은 누구니? 아, 제 와이프예요. 처음 보시죠? 인사드려. 아버님, 안녕하세요. 처음 뵙겠습니다. 이렇게 병실에서 첫인사를 드리게 돼서 죄송합니다. 그게 무슨 말이에요? 아, 저야말로 몸이 이래서 첫인사를 이렇게 누워서밖에 못 받아서 죄송하네요. 말 편하게 하세요. 제가 며느리인데요. <laughs> 우리 아들이 언제 커서 이렇게 참한 며느리를 다 얻었구나. 장하다 장해. 혹시 자식도 있나요? 네, 초등학생 딸 하나, 유치원생 딸 하나, 딸만 둘이에요. 그랬구나. 잘 살고 있었구나.
아, 아 주책맞게 무슨 <laughs> 눈물이 또. 아이들도 데리고 오고 싶었는데 약속된 스케줄이 있어서 못 데리고 왔어요. 죄송해요. 아니에요. 이렇게 아들이랑 며느리 얼굴 볼 수 있어서 너무 감사해요. 아버지, 의사 선생님께 현재 어떤 상태인지 얘긴 다 들으셨죠? 아버지께서 이미 알고 계실 거라고 하던데. 손 쓸 수 없는 상태인 것 이미 다 안다. 언제 터질지 모르는 시한폭탄 같은 거라고 하더구나. 언제 쓰러져도 이상할 게 없다고. 어차피 치료는 의미가 없는 상태니까 원하시면 바로 퇴원하셔도 돼요. 내일 퇴원하셔도 되고요. 지금까지 병원비는 제가 지급했으니까 원하시면 내일 바로 퇴원하셔도 된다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병원비는 내가 내도 괜찮은데. 그냥 도의적으로서 아들의 역할을 감당한 것뿐이에요. 하지만 제 역할은 딱 여기까지만입니다. 퇴원하고 요양병원으로 가시든 집으로 가시든 이젠 아버지께서 알아서 하세요. 그래, 내 죽기 전에 아들 얼굴 한번 보는 게 소원이었는데 다시 볼 순 없는 거니? 네, 앞으로는 볼 일 없을 거예요. 더 이상 바라면 내 욕심이겠지. 그럼 저희는 이만 가보겠습니다. 벌써 가? 혹시 모르니 아버님 연락처라도 알려주시겠어요? 됐어. 앞으로 당신이 연락할 일이 뭐가 있다고. 일어나, 가자. 그래도... 뭐해? 빨리 가자고. 그래, 고맙고 미안하다. 아버님, 가볼게요. 몸 조심하시고요. 그날 저녁. 당신 꼭 그렇게까지 해야 해? 내가 뭘? 그렇게 모질게 말할 필요 없잖아. 의사도 아버님 언제 돌아가실지 모른다고 얘기했다며. 그게 어때서? 나한테 원래 없는 사람이나 마찬가지인데 병원에서 연락이 와서 인간적인 도리라도 지킨 거야. 난 아버님도 아버님이지만 당신이 나중에 후회할까 봐 그래. 돌아가시고 나면 그때 가서 후회해도 할 수 있는 게 없잖아. 후회? 내가 왜 후회를 해? 후회는 아버지가 해야지. 아, 그래도... 그만. 더 이상 얘기하면 나 화날 것 같으니까 그만하자. 나 먼저 씻고 잘게. 한 달 후. 이번 주말에 애들하고 같이 캠핑이나 다녀올까? 이번 주에? 어쩌지? 나 이번 주말은 바쁜데. 왜? 당신 약속 있어? 아니, 엄마가 몸이 아프대서 친정집에 좀 다녀오려고. 장모님은 아직도 아프시대? 아직도라니? 아니, 저번 주에도 장모님 아프다고 갔다 왔잖아. 아, 그랬지. 아, 그, 요즘 독감이 엄청 심하잖아. 당신도 뉴스에서 봤지? 그래? 많이 아프신가 보네. 어, 가서 병간호해드리고 올게. 그럼 내가 애들 데리고 캠핑 다녀올게.
어? 애들도 같이 가기로 했는데? 애들도? 아니, 어머니 독감이시라면서 애들은 안 데려가야 되는 거 아니야? 아, 그게 아빠가 애들 꼭 데리고 오라고 하셔서. 장인어른이? 어, 손주들이 많이 보고 싶으신가 봐. 그럼 혼자 할 것도 없는데 나도 같이 갈까? 간만에 장인어른하고 낚시도 하고. 아, 아니야. 당신은 쉬어야지. 이번 주 내내 피곤하다고 했잖아. 애들도 없으니 집에서 푹 쉬어. 어이, 알았어. 주말. 그래, 김서방. 장모님, 몸은 좀 괜찮으세요? 어? 아니, 몸은 왜? 아니, 장모님 독감 때문에 고생하셨다고. 내가? 아이, 나 건강한데. 누가 나 아프다고 했어? 아이, 이놈의 용감. 또 사위 불러서 낚시 가려고 나 아프다고 거짓말했구먼. 맞지? 아, 아니에요. 아니긴. 그나저나 우리 딸은 요즘 뭐 한다니? 뭐가 그렇게 바쁜지 엄마한테 연락도 뜸하고. 우리 딸한테 엄마가 서운한다고 한다고 꼭 좀 전해줘. 알았지? 네? 같이 있는 거 아니었어요? 집에 없어. 여긴 안 왔는데. 아, 제가 다시 전화해볼게요. 며칠 후. 김대리, 뭔 생각을 그렇게 해? 아이, 그냥 아, 별거 아니야. 한참을 혼자 멍하니 있던데. 그, 친한 동생이 나한테 고민 상담한 게 있어서 그 생각하고 있었어. 심각한 일이야? 와이프가 주말에 친정집에 간다고 거짓말하고 평소엔 말도 안 하고 나가는데 어디 나가는지도 모르고 답답하다고 하더라고. 딱 답이 나왔네. 어디 갔는지 알 것 같아? 어디긴 바람난 거지. 딱 보면 몰라? 야, 미쳤어? 아, 그게 무슨 소리야? 아, 깜짝아. 아, 왜 화를 내고 난리야? 미안. 나랑 친한 동생 얘기라서 나도 모르게 흥분했네. 어쨌든 뻔한 거 아니야? 남편 몰래 거짓말하고 어디 가겠어? 그 동생한텐 안 된 일이지만 안타깝게도 생각보다 이런 일이 우리 주변에서 흔하게 일어나는 게 현실이야. 아, 절대 그럴 사람이 아닌데. 바람 피우는 사람 중에 누가 자기 바람 피운다고 광고하고 다니겠어. 그 동생한테 더 늦기 전에 와이프 어디 가는지 몰래 미행해보라고 해. 주말 아침. 당신 어디 나가? 아, 오늘도 낮에 약속 있다고 했지? 어, 낮에 친구 만나서 점심 먹기로 했어. 알겠어. 당신은? 간만에 사우나 좀 다녀오려고. 그래, 가서 몸 좀 푹 녹이고 와. 친구 어디서 만나기로 했어? 어, 강남역에서 만나기로 했어. 데려다 줄까? 아니야, 주말에 서울 차도 막히는데 지하철 타고 갈게. 알겠어. 잘 다녀와, 그럼. 잠시 후.
예, 어디로 모실까요? 아저씨, 저기 앞에 택시 보이시죠? 저 택시 쫓아가 주세요. 사장님 영화를 너무 많이 보셨네. 추격운전이 얼마나 위험한 건데. 다른 차 타세요. 아, 부탁해요, 기사님. 이러다 제 와이프 놓치겠어요. 뭐요? 아, 지금 와이프 어디 갔는지 쫓는 거예요? 네, 사연이 좀 있어서요. 아, 부탁 좀 드릴게요. 대충 무슨 사연인지 알겠네요. 안전벨트 꽉 매세요. 네, 간만에 운전 실력 발휘 좀 할 거니까. 네, 감사해요. 한 시간 후. 아저씨, 여기 강남 가는 길 아니죠? 강남? 여기 강남 아니고 일산 들어가는 초입이에요. 아, 나도 사실 이혼한 지 몇 년 됐어요. 내가 뼈 빠지게 일해서 가져다 준 돈으로 딴 놈이랑 바람 피우는지도 몰랐던 내가 바보였죠 뭐. 아, 힘들었겠네요. 힘들었죠. 근데 그런 시간도 다 지나가더라고요. 어떤 상황인지 잘은 모르겠는데 사장님도 힘내세요. 네, 감사해요. 어, 아니, 차 저기 앞에서 내리는데요. 아이, 근데 저기 요양원인데. 요양원이요? 저 봐요. 아, 저기 요양원으로 들어가잖아요. 네, 일단 여기 내려주세요. 잠시요. 아버님, 뭐하고 계셨어요? 우리 며느리 왔구나. 어제도 왔는데 오늘은 집에서 쉬지. 너도 피곤할 텐데. 아버님 보고 싶어서 왔죠. 오늘은 딸들은 같이 못 오고 저 혼자 왔어요. 그래, 잘했다. 아, 근데 우리 아들이 너 오는 거 싫어하진 않니? 아니에요. 그이가 아버님을 싫어하긴 왜 싫어해요. 괜찮아. 나도 다 안다. 아버님. 다 내가 자초한 일인데 누굴 원망하겠니? 제가 상황 봐서 남편한테 다시 한번 얘기해 볼게요. 그냥 둬라. 나도 처음엔 어떻게든 그땐 나도 어쩔 수 없었다고 변명이라도 해보고 싶었는데 죽을 날이 가까워오니 그게 아니더구나. 왜요? 서로 잘 풀면 얼마나 좋아요. 평생 나를 원망하면서 살아왔을 텐데. 나 좀 억울하다고 변명하면 결과가 달라지는 것도 아니고 오히려 우리 아들한테 부담만 더 지어주지 않겠니? 난 곧 죽을 사람인데 그냥 이대로 끝나면 될 일이야. 근데 아버님, 어쩔 수 없는 상황이라고 하시면 혹시 남편이 모르는 무슨 일이 있었나요? 아들한테 다른 말 안 한다고 약속할 수 있겠니? 네, 저만 알고 있을게요. 너도 이미 들어서 알고 있겠지만 내가 교도소에 들어가게 되면서 아내는 쓰러지고 우리 가족의 불행이 시작된 거나 다름없는 건 맞아. 네, 저도 그렇게까지만 얘기 들었어요. 사실 그때 아내가 몸이 좀 많이 아팠었어. 당장 병원비에 약값에 들어가는 돈들이 너무 많아서 내가 다닌 직장에서는 감당이 되지 않았어.
너무 어려운 상황이었네요. 그러다 당장 수술받지 않으면 생명이 위험한 지경에 이르렀고 수술비가 많이 필요했지. 난 아내를 정말 살리고 싶었어. 그래서 해서는 안 되는 행동까지 하기로 했지. 그런 사정이 있는 줄은 정말 몰랐어요. 부잣집에서 돈 될 물건을 훔치기로 마음먹고 집에 들어갔는데 차마 도둑질할 수가 없겠더라고. 발이 떨어지질 않았어. 그럼 아버님은 물건을 훔치신 건 아니신 거예요? <laughs> 그렇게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면서 고민하고 있는 사이에 난 이웃집 신고를 출동한 경찰들에게 현행범으로 잡히고 말았어. 그럼 경찰들한테 말씀하시지 그러셨어요. 당연히 난 아무것도 훔치지 않았다고 말했지만 현행범으로 잡혔던 내 호소는 그들에겐 그저 범죄자의 변명으로밖에 들리지 않았겠지. 게다가 이미 병원비로 모은 돈을 다 써버려서 합의금도 낼 수 없는 상황이었어. 아버님, 그이한테도 사실을 얘기하시고 오해를 좀 풀어주세요. 왜 아니야. 결국 난 아내도 아들도 구하지 못한 무능한 아빠인 게 사실이야. <laughs> 왜 지금까지 저한테 말씀 안 하셨어요? 아, 당신 여긴 어떻게... 제가 지금까지 아버지를 얼마나 원망하고 살아왔는지 아세요? 처음부터, 아니, 다시 만났을 때라도 솔직하게 말씀해 주시지 그러셨어요. 너에게 변명으로만 들릴까봐 너무 두려웠어. 아버지를 미워하면서도 미워하는 게 너무 힘들었어요. 이런 아빠라서 정말 미안해. 아버지, 죄송합니다. 저도 자식이 생기고 나니 그때 아버지의 마음이 어땠는지 알 것 같아요. 아버지 상황은 알아보려고 하지도 않고 원망하고 미워만 해서 죄송해요. 못난 아비를 이해해줘서 너무 고맙지. 고마워. 이게 다 당신 덕분이야. 당신이 아니었으면 난 평생 아버지에 대한 원망 속에서 갇혀서 살았을 거야. 고맙기는 당신이 무거운 짐을 내려놓을 수 있게 돼서 너무 다행이야. 근데 당신 내가 여기 있는지는 어떻게 알고 온 거야? 아, 그냥 어쩌다 보니 쫓아오게 됐어. 뭐야? 혹시 이상한 의심하면서 미행한 건 아니지? 의심이라니. 그냥 걱정이라는 표현이 맞지. 좋아. 수상한 표현이 많긴 한데. <laughs> 오늘은 너무 기쁜 날이니까 넘어갈게. 역시 당신은 성격이 시원시원해. 우리 아들이 아내복이 정말 많구나. 치, 아들만요? 아버님은요?
나도 물론 며느리 복을 참 많이 받은 사람이지. <laughs> 감사합니다. 이렇게 저는 소중한 제 아내 덕분에 아버지에 대한 오해를 풀 수 있었습니다. 그날 이후 아버지는 요양병원에서 우리 집으로 모셔왔고 함께 많은 시간을 가졌습니다. 일 년 정도 후에 아버지는 세상을 떠나셨고 이제 저에게 아버지는 원망의 대상이 아닙니다. 방법은 틀렸지만 가족을 지키기 위해 노력하셨던 아버지로 전 기억할 겁니다. 제 이야기를 들어주신 분들 모두 누군가에 대한 원망으로 인해 스스로를 가두고 있다면 그 무거운 짐을 내려놓고 행복해지시길 바랍니다.